자, 이번 영상에서는 신규 헌터인 고토 류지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전에 영상 더보기란 고정 댓글 보시면 후원으로 링크가 있습니다. 후원으로 링크 들어가신 다음에 후원으로 가시면은 현재 실시간으로 크리에이터 쿠폰 지급 중이고요. 또 추가적인 쿠폰 나올 때마다 제가 바로바로 쿠폰 번호 보내드리니까 후원으로 가신 다음에 쿠폰 아이템 받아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부터 신규 헌터인 고토 류지 뽑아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 현재 마정석 개수를 보시면은 약 7만 개 정도가 있죠. 마정석 같은 경우는 이제 사용을 안 해서 이렇게 마정석이 모였고요. 오늘 고토 류지 최소 목표는 1돌입니다. 근데 만약에 뽑긴 했는데 고토 류지가 굉장히 잘 나온다. 그러면은 한 3돌, 5돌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 첫 스타트 천장 아니었으면 좋겠는데 일단 가봅시다. 아, 일단 카드 변경 안 됐습니다. 자, 두 번째 가봅시다. 자, 카드 변경이 역시나 안 됐고, 왠지 천장으로 나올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거든요. 제발 천장 전에 좀 나왔으면 좋겠는데, 세 번째, 역시나 카드 변경이 안 됐죠. 자, 네 번째 갑시다. 네 번째에서 나오면은 그래도 나쁘지 않긴 한데 안 나왔고요. 자, 여기서부터 이제 마정석 사용이에요. 다섯 번째입니다. 여기서 안 나오면 천장인데, 카드 변경 안 됐죠. 자, 그러면은 아마 여기 뒤쪽이나 아니면 그 다음 뽑기에 나올 거예요. 자, 가면은 안 나왔습니다. 뒤쪽에 나와가지고 카드 변경이 될 줄 알았는데 카드 변경이 안 됐고요. 아마 여기서는 무조건 나올 거예요. 자, 확률 상승도 나왔고, 일단 천장이어도 두 개가 나오면은 정말 좋거든요. 자, 쌍란 가봅시다. 자, 쌍란 제발! 그래도 첫 번째 나와서 다행이다.
왕이라 맞추고 할 수 있겠지.
자, 고토 류지 나왔습니다.
난 발광을 고토 류지다.
딱 멘트가 고토 류지인 거 보이네. 자, 그래서 이렇게 첫 고토 류지 얻었고요. 사실 여기서부터가 정말 중요해요. 왜냐면은 고토 류지가 지금 나왔을 때 다음 거는 고토 류지가 안 나올 확률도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여기서부터가 정말 중요하다고 볼 수가 있죠. 자, 일단 첫 번째. 자, 바로 나오면 너무 좋은데, 까비 안 나왔고요. 자, 두 번째입니다. 가자 가자. 청장 전에 제발 좀. 역시나 안 나왔습니다. 자, 세 번째 가봅시다. 근데 천장으로 나온다 하더라도 고토 류지가 나와주면은 그래도 나쁘지 않아요. 자, 제발. 역시나 안 나왔고요. 자, 포인트 49포인트. 자, 제발 카드 변경! 안 나왔고요. 이제 여기 10회 뽑았을 때 뒤쪽에 나올 수도 있고요. 아니면 그 다음 10회 때 나올 수도 있습니다. 자, 그래도 뒤쪽에 빠르게 나와주는 게 좋겠죠. 자, 뒤쪽에, 앞쪽에 나온 거 보니까 딱 봐도 안 나왔습니다. 자, 그래서 이번에도 천장으로 가져가는 거고요. 제발 고토 류지 빠르게 나왔으면 좋겠어요. 가자.
자, 제발! 아, 쌍란 아니고요. 아, 제발 고토 류지 빠르게 가자. 오!
왕이라 맞다고 할 수 있겠지.
그렇지! 자, 그래도 이렇게 고토 류지 1도를 만들게 되었습니다.
나는 활동을 길들여. 고토 류지.
사실 고토 류지가 좀 빠르게 빠르게 나온다면은 더 뽑아볼 생각이 있었거든요. 근데 지금 뽑기 했을 때 솔직히 흐름이 좀 안 좋죠. 그렇기 때문에 그냥 여기서 마무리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왜냐면은 지금 고토 류지가 나왔기 때문에 다음에 빨간색 카드 나왔을 때 다른 헌터가 나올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그냥 여기서 빠르게 마무리를 하는 게 나을 것 같아요. 그리고 또 제가 고토 류지를 뽑기 좀 애매한 게 현재 미레이가 2돌이에요. 그래서 브레이커를 5돌 찍어봤자 미레이가 2돌이라 사실 풍속성 뽑기가 좀 애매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고토 류지는 그냥 오늘 1돌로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일단 101레벨 찍어주도록 하고요. 또 업그레이드는 일단 노란색까지는 해주도록 할게요. 자, 노란색까지 업그레이드 해주고, 자, 1돌파도 추가적으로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곧 국과 관련 곧.
자, 그리고 고토 류지 전용무기 어차피 이벤트를 얻긴 하겠지만 그냥 이렇게 하나 추가적으로 만들어주도록 할게요. 자, 그래서 일단 무기 80레벨까지 만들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장착해주고, 이제 고토 류지 같은 경우는 체력 기반 헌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체력 스탯 붙어있는 탐욕셋을 껴주는 게 좋겠죠. 자, 그래서 이제 아티팩트를 보시면은 탐욕 8셋 장착을 해줬고요. 스킬 같은 경우도 일단 7레벨업까지 해줬습니다. 그리고 코어를 보시면은 일단 좀 골고루 맞추는 게 좋긴 한데 치명타 피해 2개 껴줬고 피해량 증가를 하나 껴줬어요. 그리고 고토 류지 같은 경우는 눈동자 코어는 그렇게 좋지 않아요. 그런데 이제 풍속성 치명타 피해 코어가 없어가지고 일단 그냥 이거 껴줬습니다. 그래서 어쨌든 나중에 코어 더 좋은 거 나오면은 바꿔줄 예정이에요. 그래서 현재 고토 류지 전투력을 보시면은 20만 2천이고요. 나중에 spec up 할 수 있을 때 더 spec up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는 신규 헌터 고토 류지 뽑아보았는데요. 사실 현재 풍속성 컨텐츠 다 끝나가지고 고토 류지를 딱히 뽑을 필요는 없었습니다. 하지만 나중에 풍속성 컨텐츠가 추가적으로 나오면은 고토 류지가 당연히 필요하겠죠. 현재 저의 입장에서는 데인모스도 클리어를 못했기 때문에 고토 류지는 나중에 커스텀 뽑기 나왔을 때 그때 뽑아주면 좋을 것 같고요. 어쨌든 오늘은 이렇게 1돌만 뽑고 나중에 더 뽑을 수 있을 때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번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고요. 아까 말했다시피 영상 더보기란 고정 댓글 보시면 후원으로 링크가 있습니다. 후원으로 가시면은 현재 실시간으로 크리에이터 쿠폰 지급 중이고요. 또 추가적인 쿠폰 나올 때마다 제가 바로바로 쿠폰 번호 보내드리니까 후원으로 가신 다음에 쿠폰 아이템 받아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현재 생 무과금 육성 중인데 생 무과금 육성하는 만큼 앞으로도 열심히 해서 좋은 모습, 좋은 스펙 보여드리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재미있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눌러주시면 정말 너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꼬뇽!